안녕하세요, 택사입니다. 겨울 많이 추운데 일은 잘들 하고 계시죠? 제가 이렇게 카메라를 켜온 이유는 이제 내년 7월부터 심야 인원들이 격주 5일제로 들어갑니다. 그래서 이 부분이 과연 기사들을 위한 정책인지 아닌지 조금 여러분들의 의견을 조금 듣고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만들어 봅니다. 저는 이 격주 5일제 찬성합니다. 왜냐하면 지금 저희 업체는 진작부터 6일 근무자, 6, 5일 근무자, 5일 근무자 이렇게 다 구분을 해서 근무를 수행을 하고 있었습니다. 근데 이거를 가만히 지켜봤을 때 딱 불만 나오는 거는 한 가지예요. 그 부분 뭐냐? 기존에 처음 기사님들이 다 6일 근무를 했을 거 아닙니까? 근데 이 6일 근무, 6오 근무, 5일 근무를 딱 들어가서 제일 처음에 나왔던 불만사항이라 해야 되겠죠. 이 불만사항들이 뭐였냐면 수입이 주는 거에 대한 불만사항이었어요. 근데 그런데 그것도 막 길게 가진 않았어요. 이게 시간이 지날수록 내 몸이 조금 더 편해지고 그 다음에 물량이 또 어느 정도 조금 늘어나니까 수익은 줄었지만 그 수익이 주는 폭이 이렇게 갭 차이가 점점 줄어들었을 거예요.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수입적인 부분에서는 이제 처음에는 엄청나게 많은 그런 좀 불협화음이 있었지만 이거는 시간이 지나니까 또 해결이 되더라고요. 그럼 지금도 기사님들이 옆에서 보고 있으면 굉장히 걱정을 많이 해요. 이 내 근무일수가 줄면은 수입이 줄어드는데 아 어떡하지? 아 다른 일을 해야 되나? 근데 솔직히 우리가 심야에 밤을 새면서 일을 하다 보면 진짜 다른 직종에 비해서 진짜 몸이 많이 빨리 망가지죠. 1년, 2년 이렇게 시간이 지나면 내 몸이 아 망가지고 있다라는 게 느껴지거든요. 근데 이거를 조금이라도 덜 늦추는 거죠. 뭐 안 망가질 수는 없겠죠. 내가 아무리 좋은 거 챙겨 먹고 영양제를 챙겨 먹고 잠을 푹 자더라도 이렇게 밤낮이 바뀌는 생활을 하다 보면 몸이 망가질 수밖에 없어요. 근데 이거를 조금이라도 하루를 더 쉬면서 몸을 회복을 하고 하는 이 기간이 저는 꼭 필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. 내가 살아있어야 돈을 벌고, 내가 살아있어야 그 번 돈으로 우리 자식들도 키우고, 내가 살아있어야 이 돈을 쓸 거 아니에요. 뭐 다 지금 보면 막 돈 벌다가 죽을 것처럼 막 일을 하는데 아주 좋은 정책이라고 봐요. 근데 여기서 조금 우리가 하나 볼 수 있다면, 이제 쿠팡 측에서 심야 기사님들 하루가 이렇게 빠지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물량을 뭐 주간 물량을 풀든지 뭐 그 주문 시간을 바꾸든지 이런 식으로 해서 그 물량을 조금 더 맞춰주면 좋을 것 같아요. 근데 이게 물량이 안 맞춰지면 또 이 야간 기사님들은 주간에 아르바이트 100% 합니다. 이 처음에 수입이 줄기 때문에 그 줄어든 수입을 메꾸기 위해서 무조건 알바를 해요. 왜? 사람들은 내가 벌던 그 금액 안에서 내 생활 습관이 맞춰져 있어요. 근데 내 금액이 줄면은 내가 지금 누리던 이 생활 그 패턴을 맞추기 위해서 또 돈을 벌러 나가요. 그럼 주간에 알바를 하게 될 거예요. 그러면 또 과로가 올 겁니다. 내 몸이 버티지 못하는 순간이 와요. 그럼 이렇게 되면은 지금 쿠팡에서 하는 정책은 굉장히 좋은 정책이지만 또 안 좋은 정책이 될 수도 있어요. 또 뭐 쿠팡 잘못은 아니지만 또 이런 말 나와요. 너네가 격주를 하니까 우리가 그 돈을 메꾸기 위해서 아르바이트를 한다. 그럼 결국엔 너것 때문이야. 사람들은 단순하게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만약에 이런 부분이 쿠팡 측에서 해결을 해줄 수 있다면 지금 현재 기존에 이게 지금 좀 자리가 잡혀있는 업체들은 저는 큰 문제는 없다고 봐요. 근데 지금 6일을 근무를 하고 또 그 이상 근무를 하시는 분들은 이 문제에 대해서 처음에 굉장히 좀 민감할 것이고 이해를 못 하실 수도 있는데, 이거를 또 메꾸기 위해서 또 아르바이트를 하실 것 같은데 제발 부탁드리는 거지만 이렇게 몸을 갈아 넣으면서까지 일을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. 그러니까 이게 저도 야간을 하고 있지만 이 일만 해도 충분히 먹고 살 수가 있어요. 내가 충분히 조금 아끼고 조절하고 이렇게 하다 보면 다 돌아가져요. 그래서 너무 또 주간에도 그렇게 너무 이렇게 스스로 힘든 삶을 살려고 하지 않았었으면 좋겠어요. 무조건 내가 몸이 건강해야 건강하게 돈을 벌 수가 있고 그 돈을 건강하게 쓸 수가 있습니다.
그래서 이런 또 부분은 이제 7월 달에 이제 격주 5일이 시작이 되니 이 부분도 우리가 스스로 준비를 조금 더 할 수 있도록 해야 될 것 같아요. 제 채널은 뭐 어떻게 하면 돈을 많이 벌까, 어떻게 하면 내가 한 시간에 한 가구를 더 칠까, 이런 채널이 아니에요. 건강하게 돈을 벌기 위한 채널, 우리가 또 건강하게 배달을 할 수 있는 이런 아이템들 알아보고 제가 소개해드리는, 그 다음에 웬만하면 또 택배라는 것을 또 하시려는 분들도 많지만 제가 이렇게 배송하는 거 올려드리면서 택배를 하시려고 하면 웬만하면 하지 마라, 이런 취지도 있고, 택배라는 직업을 선택을 할 때는 마음을 엄청 단단하게 먹어야 되고 강하게 먹어야 된다 라는 것을 보여드리기 위한 채널이거든요. 그래서 그런 점을 조금 감안을 해서 좀 채널을 구독을 해주시고 시청을 조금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내년 7월 이제 6, 6, 5, 6, 5 이렇게 근무가 시행이 될 거예요. 이거는 무조건 쿠팡에서 한다고 이제 공표를 했기 때문에 업체들도 그렇게 진행을 할 것이고 무조건 따라야 됩니다. 아마 이거를 어기면서까지 그 사람들의 근무를 투입을 하다가 이게 발각이 되면 쿠팡에서도 분명히 이거에 대한 제재를 할 겁니다. 왜냐하면 과로사 엄청나게 지금 앞전에 매스컴으로 많이 맞았죠. 쿠팡이 두드려 맞았죠. 거의 막 진짜 엄청 두드려 맞았죠. 폭행 수준으로 두드려 맞았는데 엄청나게 예민하게 볼 거예요. 그래서 내가 이 하루 더 벌기 위해서 하루 뭐 30만원, 40만원 큰 돈이지만 작은 돈 아니죠. 큰 돈이에요. 근데 이거를 벌기 위해서 내 앞으로의 미래까지 포기해가며 뭐 5일 근무를 해야 되는데 6일 근무를 이렇게 뭐 다른 방법으로 이렇게 근무를 하는 그런 또 바보 같은 짓은 여러분들이 하면 안 됩니다. 이거는 무조건 걸리면 엄청나게 불이익이 갈 겁니다. 아마. 이건 제 생각이에요. 왜냐면 과로사에 대해서 굉장히 민감하게 지금 보고 있기 때문에. 자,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가 이 영상을 올리는 이유는 자, 61565. 근데 이게 뭐 까봐야 되겠죠. 수익이 줄 것인지 안 줄 것인지. 근데 표면적으로 우리는 수익이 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죠. 아마 그렇게 될 가능성이 95%고. 그래서 이 부분도 여러분들이 내 소비 패턴을 이제부터는 조금이라도 정리를 조금 해서 줄일 수 있는 부분들은 조금 줄여주고 그렇게 해야 됩니다. 괜히 또 줄어든다, 수익 줄어드니까 내 낮에 알바해야지, 이런, 진짜 그렇게 하면 사람 오래 일을 할 수가 없어요. 버틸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좀 현명하게 우리가 몸을 조금 아껴가면서 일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잘 선택을 하실 수 있도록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저는 다음에 지금 요거 입고 있는 K2 세이티브 방한조끼, 이거 방한조끼죠. 이거 리뷰를 통해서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. 제가 쇼츠를 올렸었는데 그거 제가 좀 선이 조금 불량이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은 잘 되고 굉장히 만족하면서 지금 사용하고 있거든요. 그리고 기능성 깔창도 오늘 신고 배송을 해봤고 굉장히 지금까지는 좋습니다. 근데 하루 써보고 뭐 여러분들한테 뭐 엄청 좋아요라고 말씀은 드릴 수는 없겠죠. 일단 영상은 올려놨어요. 이런 아이템들이 있다. 근데 제가 지금 저 브랜드를 선택을 한 거는 가격대도 적당하고 기능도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래서 한번 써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일주일 지난 후에 다시 이 두 가지에 대한 우리 아이템들을 가지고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 오늘 하루도 안전하게 배송하시길 바랍니다. 안녕히 계세요.